유하, 사람 없겠지? 유하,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원입니다. 어, 지금 이제 금요일이 됐어요. 왜, 왜 금요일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음, 지금 구독자가 갑자기 어, 많이 올라가가지고 그동안 커뮤니티로도 감사 인사를 많이 전하기도 하고 이제 이번에는 또 영상으로 찍게 됐습니다. 그동안, 아니 그동안이 아니라 아, 그동안, 아, 뭔, 뭔 소리야. 그냥 항상 그 구독자분들이랑 그리고 아닌 제 영상을 우연적으로 알고리즘으로 보게 되는 사람들한테 그냥 많이 고맙다는 인사 드리고 싶습니다. 아, 이거 감, 감성이 터졌는데 갑자기. 아, 그리고 앞에 사람 있다. 야. 그냥 감성이 다시 들어가는데 통하는 척하고 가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그래가지고 어, 그치 그치. 어, 이제 지나갔다. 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진짜 육 년 동안 제가 유튜브를 끊을 수 없었던 가장 큰 이유가 항상 영상을 좋아해 주시는 시청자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육 년? 진짜 육 년이라는 시간 동안 제가 유튜브로 벌어들인 돈이 영 원이에요. 왜냐면 이게 충족이 다 안 돼가지고 제가 이제 그 수익이 아예 안 나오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제 육 년이라는 시간 동안 진짜 크게 버틸 수 있었던 이유가 그냥 봐주시는 것만으로도 조회수가 숫자 하나가 올라가는 것만으로도 진짜 많이 고마워가지고 항상 뭐 잘 안 나올 때도 있고 조회수가 잘 안 나올 때도 있고 제가 많이 시간 투자한 거에 비해서 잘 안 나올 때가 많아요, 대부분. 그런데도 그냥 꾸준히 하고 싶어요. 원래 꾸준히 한다는 게 가장 좋은 거니까. 세상에 면도도 해야겠다. 엘리베이터에 들어가가지고 마지막 말하고 이제 바이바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 올라가는 동안 마무리를 할게요. 일 분 안에. 어, 진짜 많이 고마워요. 여러 시청자분들이나 아니면 제 영상을 지인들이나 친구들, 지인들이나 친구들 아니면 친한, 아주 친한 분, 친한 사람이랑 또 뭐 영상을 볼 수도 있지만 그 외에 다른 사람들도 항상 제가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 진심으로. 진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도 계획도 똑같아요. 게임 만들고 브이로그 만들고 그 다음에 쇼츠 이렇게 총 세 가지 만들면서 계속 앞으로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집에!